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? 어이, 어이, 왜 이렇게 요염하게 서 있어? 어떻게 앉아? 유혹하고 있대. 오지, 오지 말라고. 오지 말라. 이거 왜 녹화가 안 되지? 야, 이거 녹화가 안 된다. 네가 해줘. 아, 나 엎드리고 있냐, 혹시? 야, 어떻게 나 일어날 수가 없다. 어떻게 이렇게 <laughs> 일으켜줘. 일으켜줘. 어, 됐다. 어떻게 <laughs> 야, 니 손 뭐야? 오, 몰라. 아까도 눌렀어. 이건가? 나 컨트롤. 컨트롤. 어. <laughs> 나를 숭배하고 있네. <laughs> 졸라 징그러. 야, 녹화하고 있어? 아, 아, 졸라 웃겨. 알 누르면 일어난다. 응. 아, 근데 이제 무엇을 해야 되는가? 코코넛 딴다던데. 코코넛이 어딨지? 한번 봐볼까? 돌도 주셔야 돼? 주시면 못 줍나? 나 줍고 있는데. 아닌가? 아니? 아, 답답하다. 어? 뭐? 두 명이 살아있다는 거 아니가? 어, 개 같대. 열나 나쁘네. 꽃 주워야지. 어떻게 주는 거야? 안 주워지는 건가? <laughs> 지는? 지 옆에 손 내려오는 거 봐. 발로 못 차나, 이거?
야, 어디로 가야 되는데, 애초에. 어디 뭐 먹으러 가자. 먹을 거 없나? 어, 그리고 너랑 나랑 어떻게 알아보지? 어, 야, 여기 뭐 있다. 먹을 거 있다. 움직이는 거 있다. 개구리다. 개구리 잡자. 개구리 존나 빨라. 있어. 얘를 잡는 게 아니야. <laughs> 야, 니 똥꼬 치고 있거든, 지금. 개구리가. 어, 야, 개구리 사라졌다. 니 똥꼬로 들어갔다, 지금. 몰라. 야, 어디로 이동하자. 어디로 갈래? 니가 앞장서. 두려워. 아니, <laughs> 야, 니 왜? 아, 아니네. 아니, 걷는 발이랑 나가는 발이랑 똑같은 줄 알았다. 어, 뭐 있어? 어, 열매, 열매. 어, 열, 왜? 안 돼? 얘는 아닌가, 진짜? 이게 말이 돼? 얘가 아닌가? 니도 똑같거든. 니 존나 바보 같거든. 맞아. 뭐 있냐? 어, 뛰지 마 할까? 그니까, 막 야자수부터 따라던데. 몰라, 야, 야자수도 없는데? 저 뒤에 큰 나무 가볼까? 야, 뛰지 마라, 스태미나. 왜? 안 주스지던데, 그거. 나무까지. 어, 아, 아까 해봤다. 난 이 위로 올라가 보겠어. 걷는 소리 봐. 척척척. 죽는 게 맞나? 주웠어? 움직이드나? 그니까 주소라고, 새끼들아. 어어, 나 잡았다. 뭔지 몰라도. 이거 어떻게 먹어, 근데? 먹을 줄을 몰라. 야, 버섯 주웠다, 버섯. 근데 먹을 줄을 몰라. 어떻게 먹는 줄 아는 사람. 버섯 어떻게 먹지?
먹는 법 가르쳐줘. <laughs> 음. <laughs> Eating, E. 이게 안 되는데. 어떻게 해야 먹지? 먹, 먹지도 않네, 이 새끼가. 먹는 게 E인데 얘 못 먹는 건가? 어, 먹었다. 입에 가까이 가니까 먹어진다. 올. 왜 한숨 쉬어? 어, 야, 코코넛 바닥에 떨어져 있는데? 어, 니, 나 볼 수 있냐? 이게 문제네. 와봐. 어떻게 봤어? 오, 씨, 깜짝. <laughs> 야, 잘 봐라. 언니가 하는 거 잘 봐라. <laughs> 아, 이래서 얘들이 돌로 깠구나. 야, 야, 나 이거 들었는데 어쩌지? 야, 야, 호랑이다, 호랑이. 오른쪽에. 언덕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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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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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나? 숨는 거니? 오, 씨, 야, 버섯 먹어라. 근데 난 그 버섯 아니고 바닥에 있는 버섯이었는데. 야, 니 뒤에 코코넛이나 주워. 어, 야, 야, 뒤에 코코넛 주워라, 빨리. 도망가자. 이거 뭐지? 먹을 수 있는 건가? 손 눌러. 어, 됐다, 됐다. 올려, 올려, 올려. 마우스 휠 올려. 됐다, 가자. 안전한 데로 가자. 돌로 깨부시는 건가? 아, 미친, 호랑이가 여기 왜 있어? 아니, 아니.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? <laughs> 어, 야! 부딪히니까 물 나오지 않았나? 아닌가? 어, 아, 씨앗. 아, 씨앗! 어딨어, 내 거. 어, 어, 울 뻔했네. 나 이제 밥을, 밥이 이거를, 어딨어? <laughs> <laughs> 야, 휘두른 법. 나도 니한테 휘둘려다 이렇게 됐거든. 야, 일단, 오브젝트 뭐야? 뭐였어? <laughs> 우리끼리 부딪히면 뭐하냐고. 빨리. 아, 이 벽에 부딪혀도 되나? 안 되는데, 얘는. 어떻게 누르지? <laughs> 왜? 어떻게 했어? 어떻게 했어? 미치겠군. <laughs> 야, 굴러간다, 굴러간다. 야, 와봐. <laughs> 야, 내가 니 때렸다. 어. 야, 근데 밤이다. 너무 무서운데요. 야, 바닷가로 가면 안 돼? 상어는 없을 거 아니야. 일로 갈래. 정말 이쁘네. 하늘 봐라. 열나 이쁘네. 진짜 이쁘네. 야, 하늘 그래픽 왜 이래? 잘, 진짜 잘하. 여기 뭐 없겠지. 어, 야, 니 때리지 마라, 이 새끼. 아프다. <laughs> 그래? 응, 응, 응 하는데. 이건 뭐지? 으흠. 야, 어디다 대고 했어? 바닥에 떨구는 거 봐. 나도 벽에다 대고 해볼까? 어, 던졌다. 앉으니까. 아, 니 거였구나. 아니요. 예. 야, 주워 봐, 빨리. 이걸 어디다 대고 깨는 거지? 열받네. 빡큐만 하고 있고. 니 때려도 되냐, 그냥? 어, 야. 근데 왜 오브젝트 마이너스 사가 나오지, 나? 야, 보임?
존나 진지. 뭔 소리야? 어, 니야. 올라와봐, 조금만. 아니, 니 대가리 깰 뻔했다. 아, 아, 아! 야, 내 손 어딨어? 나 오류 났는데. 아, 됐다. 아, 아! 일어나야지, 일단. 일어나. 다 일어나서 가자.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<laughs> 굶어 죽겠구만. 헬스 봐봐. 맨 밑에 거 뭐. 온도, 온도. 아, 떨어졌어? 원래 아니었어? 하늘 보지. 야, 존나 웃긴다, 니. 동상 같다고. 사진 찍는 소리 다 들리거든. 휴가래. 왜 죽었어? <laughs> 야, 그 근데 왜 촬영이 안 되지? 어, 니 죽었어, 니. 나, 나 좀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. 좀 우웅 소리가 니 핸드폰 소리냐? 아, 죽을 때 되면 알려주는 건가? 어, 나 죽었다, 갑자기. 응. 아, 나 보고 있었어? 어, 그럼 어떻게 살아나? 다시? 리썸? 리스타트 아닌가? 어떻게 해야 돼? 방 다시 만들어야 되냐?